안녕하세요. 대박땅꾼입니다. 오늘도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전국 토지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총 10개 문제에 앞전에 절반 했고요. 이제 6번부터 10번까지 풀어드리겠습니다. 만점자는 꼭 댓글로 남겨주시고 제가 또 응원 멘트도 남겨드리겠습니다. 또 재밌게 시작하고요. 또 항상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신 분들은 구독하기, 좋아요 두 개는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꼭꼭 눌러주십시오. 6번 다음 중 투자 시 가장 위험한 곳을 고르시오. 1번 합덕역, 역세권으로 표현하겠습니다. 역세권 100m 이내. 2번 역세권 500m 이내. 3번 역세권 서쪽에 1km. 4번 역세권 동쪽 1km. 이 중에서 투자 시 리스크가 가장 큰 곳을 고르시오. 한번 골라보십시오. 요게 약간 역발상일 것 같습니다. 힌트가 역발상입니다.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좀 더 생각을 깊게 해보십시오. 과연 이 중에서 가까워 100m, 500m, 1km, 서쪽, 동쪽. 과연 이 중에서 리스크가 가장 있는 게 뭘까요? 헷갈리시나요? 오히려 제가 힌트를 드린 게 더 헷갈릴 수가 있겠네요. 한번 맞춰보시죠. 바로 정답은 1번입니다. 100m 이내. 제가 100m 이내라고 해서 좀 의아해 하신 분도 많으실 겁니다. 왜 가까운 쪽이 좋지 않냐? 저도 사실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10년 전에 처음 제가 역세권 투자했을 때 제가 아주 가까운 쪽에 투자했는데 제가 그때 이제 실패라고 생각 들은 이유가 그 갑자기 여기 계획 단계였기 때문에 마을에서 가깝다고 해서 갑자기 300m 갑자기 동쪽으로 옮겨졌습니다. 이걸 보면서 너무 가까운 쪽 오히려 역세권으로 흡수되거나 오히려 여기에서 조금 멀어질 수 있겠다. 저는 오히려 그 생각이 들어서 사실 100m 이내는 비싼, 땅값도 비싸면 제일 비쌉니다. 근데 비쌈에도 불구하고 강제 수용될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너무 가까운 쪽은 제가 추천드리지를 않습니다. 제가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역이기 때문에 합덕역을 표현했는데 평택의 안중역도 그렇고요. 화성의 송산역이나 화성시청역도 마찬가지고 모든 역사가 마찬가지다. 신안산선의 안산이나 여의도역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역세권 투자에 있어서는 너무 가까운 쪽에 투자하지 말고 적당한 거리를 둬라. 이게 이 문제의 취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역 거리는 한 300m에서 최대 500m, 500 그 정도 거리면은 가장 무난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7번 다음 중 지방도가 틀린 것을 고르시오. 1번 경기도는 300번에서 399번, 2번 제주도 1100번부터 1199번, 3번 경상북도 899번까지, 4번 전라북도는 700번대. 이렇게 지방도의 고유 번호가 다 있습니다. 이 중에 과연 어떤 게 정답일까요? 한번 맞춰 보십시오. 사실 이 번호는 <laughs> 사실 아무도 거의 신경 안 씁니다. 저도 사실 처음에 초기 투자 때는 신경 안 썼는데 제가 이걸 중요하게 생각했던 계기가 있습니다. 이 번호를 알아야만 대략적으로 그 지역을 알고 이 뒤에 끝번호가 홀수인지 짝수인지를 알면 이게 쉽게 그 도로가 어디로 이어지는지 유추가 되기 때문에 이 번호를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틀린 거는 과연 뭘까요? 바로 정답은 3번입니다. 경상북도는 800번대가 아니고 900번대입니다. 900번대가 경상북도고 800번대는 전라남도입니다. 남도. 700번대는 전라북도. 제가 이 중에서 좋아하는 지역이 전라북도, 새만금. 새만금은 항상 700번대였고 여기는 안 나와있지만 충청남도는 600번대입니다. 고유 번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주도에 제가 투자라고 하면 1132번 딱 나오죠. 그리고 전라북도에는 새만금 도로에는 707번 이런 고유 번호가 있어서 그 번호 따라만 가시면 그게 바로 전 돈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고유 번호를 꼭 기억하시고, 뭐 외우실 것까지는 없고 요즘에 그런 지도, 지방도 나온 전용 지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8번 다음 중 옳지 않은 설명을 한 사람을 고르시오. 1번 제주도는 필지 분할을 최대 3번까지 할 수 있어. 2번 수지. 수도권은 오히려 지방보다 대출이 잘 나와서 최대 60%까지 가능해. 3번 서중. 토지는 1000평을 사도 10,000평을 사도 거래 제한이 없어. 4번 전용 면적이 1000평이 넘으면 필지 분할을 4번까지 가능해. 이렇게 다들 주장을 하는데요. 과연 어떤 사람이 옳지가 않을까요? 틀릴까요? 이걸 맞춰보십시오. 이것도 사실 <laughs> 조금 헷갈릴 것 같습니다. 쉬운 문제는 아니죠. 바로 정답은 4번입니다. 아마 여기서 틀린 분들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전용 면적이 1000평이 넘으면 필지 분할 4번 가능해. 이게 사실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사실 필지 분할이 4번까지 되는 지역이 사실 몇 군데가 있습니다. 용인이나 이제 평택 이런 좀 이슈가 있는 지역들은 또 4개까지만 분할이 되게끔 막아놨고요. 그 외의 지역은 개수 제한이 거의 없습니다. 뭐 새만금, 당진 같은 경우는 10개든 20개든 마음대로 쪼갤 수가 있기 때문에 지역마다 조금씩 편차가 있다. 그만큼 인기가 있는 지역은 필지 분할이 제한이 돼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수도권은 이제 2번 같은 경우는 이제 대출이 잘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최대 60%까지 나오는데 지방은 30% 정도도 안 30%밖에 거의 절반 수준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실투자 금액이 더 많이 들어갈 수 있다. 이거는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토지는 개인이 뭐 보통 100평, 보통 300평 기준으로 이제 주말 체험 영농으로 취득하는데요.
그거는 뭐 1000평이든 10,000평이든 사실 제한은 없습니다. 1가구 주택처럼 걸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만큼 토지는 공시지가가 저렴하기 때문에 원하는 평수를 마음대로 사도 별 상관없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다음 내용과 관련된 지역이 순서대로 나열된 것을 고르시오. 1번이 새만금 당진 안성, 2번이 당진 새만금 용인, 3번 평택 새만금 용인, 4번 안성 당진 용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과연 이 중에서 관련된 게 뭘까요? 두 개의 문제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좀 더 집중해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땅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재밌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9번의 정답은 바로 2번입니다. 이 항구는 당진 항이죠. 그리고 2번은 바로 새만금 국제공항, 3번은 용인의 SK하이닉스 호재죠. 이렇게 세 군데 가장 큰 호재입니다. 물론 새만금 신항만도 있지만 아직 건설이 안 됐기 때문에 잘 모르십니다. 새만금도 이런 항구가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서쪽에 가장 큰 항구는 인천항이 있고 평택항이 있는데 이 우리나라 남쪽을 담당할 항구가 없었습니다. 목포항이 있지만 그건 아주 조그만 항이고, 근데 새만금 신항만이 또 5년 뒤에 만들어지기 때문에 앞으로 그때는 이 문제를 또 바꿔야겠죠. 지금은 대표적인 항구는 이 문제 중에서는 당진, 평택항이 맞습니다. 그리고 중간 새만금 국제공항, 이거는 지금 공사가 조만간 들어갈 예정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2028년에 완공을 시킨다고 발표했기 때문에 앞으로 8년밖에 안 남았습니다. 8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 조만간에 공사가 들어가야 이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SK 하이닉스도 기존에 뭐 이천에 있는 하이닉스밖에 없었지만 앞으로 용인에도 만들어지기 때문에 용인이 원삼면이 토지거래를 묶였고요. 백암면까지 묶였죠. 그래서 제가 요즘에 추천드린 지역이 양지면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9번까지 풀어봤고요. 이제 마지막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중 설명이 틀린 것을 고르시오. 1번 자연취락지구. 따로 층수를 정하는 건물 이외에는 5층 이하의 건물만을 건설할 수 있다. 2번 계획관리지역. 도시지역으로 편입이 예상되는 지역이나 자연환경을 고려하여 제한적인 이용, 개발을 하려는 지역이다. 3번 일종 주거지역. 건폐율은 60% 이하이며 용적률은 100% 이상 200% 이하이다. 4번 생산녹지지역. 농업적인 생산을 위해 개발을 유보할 필요가 있는 지역이며 보전녹지, 생산녹지지역, 자연녹지지역으로 분류한다. 이 중에 틀린 것을 골라 보십시오. 사실 요 문제도 상당히 고난이도입니다. 초보용에서는 가장 고난이도인데 과연 어떤 게 정답일까요? 좀 어렵죠. 힌트를 잠깐 드리자고 하면은 이 층수 제한이 이제 용적률이 되게 중요한데 사실 이 고층으로 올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보통은 좀 저층으로 많이 짓기 때문에 요거를 과연 얼마나 올릴 수가 있을까요? 좀 어려워. 마지막이니까 당연히 어렵게 됐죠. 예. 점점 난이도가 어려워지기, 이제 마지막 문제를 잘 맞추셔야지 토지 초보에서 벗어나, 이 문제까지 맞추시면 저는 초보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중수의 반열로 일어나기 때문에 한번 집중해서 풀어보십시오. 취락지구. 저는 취락지구를 항상 추천 많이 드렸죠. 대신에 취락지구라 하더라도 건물을 아주 높게 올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5층이라는 게, 예, 제가 답을 말씀드렸네요. 정답은 1번입니다. 5층 기준은 없습니다. 사실 4층 기준으로 많이 하죠. 계획관리지역도 4층까지 질 수 있고요. 대부분이 4층 미만에 질 수 있고 5층 이상을 지려고 하면은 2종 주거지역 이상에 대한, 보통 1종과 2종이 있는데 1종은 저층의 건물, 2종이 중층 이상의 건물을 질 수, 고층을 질 수 있기 때문에 5층 이상을 짓는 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일반적인 건물은 4층 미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획관리지역도 개발이 쉽게 될 수 있고요. 1종 주거도 60%의 용적률이 최대 200%, 생산녹지도 보전 생산 자연녹지가 있지만 저는 보전녹지 빼고 생산녹지나 자연녹지는 추천 많이 드렸죠. 자연녹지는 보통 유보재 개념으로 1종 주거지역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녹지가 풀리면 이제 1종으로 변하는 거고, 생산녹지도 대부분 이제 절대농지처럼 농업진흥구역이지만 일단은 평수가 좀 큽니다. 그래서 소액 투자가 불가능하지만 생산녹지도 투자 가치가 있는 게 풀리면은 1종, 2종으로 풀린다는 그 점이 있기 때문에 보전녹지 빼고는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취락지구는 5층이 아닌 4층 이하의 건물을 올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10문제 풀어보셨는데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 몇 개나 맞추셨나요? 지금 아마 만점자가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만점자 꼭 댓글로 좀 자랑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얼마나 맞추셨는지 제가 답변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좀 1차 토지 모의고사를 해봤는데요. 호응이 좋으면 제가 다음 중급편, 고급편도 찍을 예정이니까요. 항상 구독하기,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중간중간에 답을 따로 말씀드려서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제가 지금 모의고사 답안지를 공개합니다. 지금 답이 다 1번부터 10번까지 답이 나와 있으니까 요거를 보시고 채점을 다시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계속 찍을 예정이니까요. 또 계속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